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금주의 시선입니다. 순박한 도시남자 손금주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예.
손금주입니다.
오늘 어떤 뉴스?
아, 어제가 수능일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수능에 관한 얘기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 집에 혹시 수험생 있었어요?
아, 저는 없었, 없습니다.
언제 있어요?
이제 중삼, 막내가 중삼이거든요.
예. 큰애는?
그 첫째, 둘째는 이제 대학이 이미 들어가가지고, 네.
갖고? 음. 우리 손 변호사는 공부 잘하는 학생이었죠.
저요?
예.
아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어요?
네, 열심히 하는 편이었습니다.
음, 재수했어요?
네, 재수했습니다.
대학 갈 때?
네.
음. 그래도 공부 잘했을 것 같아, 왠지.
아, 그러니까 공부는 잘했는데, 예, 시험을 못 본 <laughs>
시험을 못 봤어요? <laughs> 저는 제가 공부하면 전체 수석할 것 같아서 안 했어요.
안타깝습니다. 아, 저는 거의 수석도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전체, 전국.
네, 네. 근데 시험을 잘 못 보더라고요.
와. 못 본 게 전국 수석이에요?
아니, 학력, 학력 평, 그 저희가 그 당시 뭐였죠, 우리가?
모의고사.
예, 모의고사는 잘 보는데 학력고사는 잘 못 보는 그런.
아, 저는 뭐 다 못 봤어요.
<laughs> 아이, 잘하셨을 것 같은데.
<laughs> 잘 못했습니다. 공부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금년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수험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예, 제 주변에 후배 변호사를 보니까 딸이 이번에 수능을 봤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일주일간 그 부인께서 집에 들어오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옮길까 봐 괜히.
예, 예. 근데 그 주변에 보니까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맞아, 맞아. 예. 그렇다대요.
집에 못 들어가고.
응.
지난달에 공무원 임용, 임용시험 했을 때 확진한 분들이 시험 기회가 박탈당했거든요.
응. 응.
그래서 이번에 수능 시험은 확진된 경우도 시험을 볼 수 있게 했는데, 그래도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컨디션 조절이나 이런 게 어렵지 않습니까?
응. 응.
그래서 아마 격리를 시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수능 보는 날은 사실은 우리 사회 전체가 바짝 긴장하는 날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늦으면 안 되고.
예. 모든 사회 시스템이 수험생들 위해서 한 시간 정도 늦춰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 그렇죠. 음, 그 뭔가 지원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음.
행정부서도 그렇고 또 경찰, 소방관들이 늦은 수험생들 이렇게 태워주고, 특히 오토바이, 경찰관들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수험생 태워주는 모습은 항상 나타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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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식도 거래 시간이 늦추나요?
예, 그렇습니다.
어, 비행기도 뭐 이착륙 못하게 하고.
그렇죠. 비행기 착륙 못하고. 하, 이게 뭐 국가적인 행사죠, 사실은.
그치, 되게 수험생, 수험, 이제 수능일을 보면, 뉴스 보면, 이제 재학생들이 와서 응원하고 막 그렇게 으쌰으쌰 해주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으쌰으쌰하고, 예, 코로나 때문에 아마 기도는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이번엔 그게 싹 없어졌어요. 음, 음, 많이 해죠. 뭐.
네.
손 변호사님은 학력고사 세대신가요?
예, 학력고사 세대입니다.
음, 라떼네.
그렇죠, 라떼.
음,
저희 때는 백만 명 정도가 한 번에 응시를 했거든요.
그랬어요? <gasps> 맞아.
근데 이번에 수능을 보니까 사십육만 명이 응시, 그 대상이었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
예. 어.
그 정도가 아마 코로나 때문에 응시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수시에 된 친구들 주로.
네.
예.
음, 그럴 수 있죠.
예. 예. 안 봐도 되니까.
안 봐도 되는데 이제 옵션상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코로나를 뭐 이렇게 그 코로나 위험이 있으니까 아예 시험을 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원래 학력고사에서 이렇게 수능으로 넘어올 때는 취지가 뭐 입시 과열?
네.
이런 거 좀 진정시키려고 그런 거였는데.
그러니까 저희 학력고사가 그 선지원 후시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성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대학을 먼저 지원하고 이제 그 학력고사를 봐가지고 그 결과로 당락 여부가 결정됐는데 그게 좀 과열된 양상이 있었어요.
음. 저희 때는 아닌데. 시험 먼저 보고 후 지원이었는데.
그 저희가 팔십팔 년부터 바꿨습니다.
또, 또 바뀌었나 보다. 아, 그렇구나. 어.
예, 팔십팔 년부터 바꿔가지고 또 그때 한참 막 그 수험생들이 많은 상태였는데 좀 그 경쟁이 치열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예. 우리나라처럼 그런 시스템을 도입한 나라들이 들어 있나요?
아, 중국 같은 경우도 한 번에 보는데 거기는 이제 좀 인구가 많으니까 천만 명이 본답니다.
한 번에.
예, 예.
<laughs>
거기 경쟁률이 굉장히 뭐 치열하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명문대라고 하는데 입학 정원 자체가 육십만 정도밖에 안 된대요.
음, 음.
그래서 천만 명이 어쨌든 좀 좋은 데를 가려고 노력하고 중국도 우리랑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경쟁도 치열하고 특이한 게 그 컨닝, 부정행위에 대한 처벌이 엄청 가-, 엄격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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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징역형이 성, <laughs> 네, 네, 네.
징역. 아니, 징역을 살려버려요? 와.
대단한.
그나저나, 그 대입 시험을 우리는 한 번 보잖아요.
네.
여러 차례 보게 하는 데도 있죠.
예, 미국 같은 데는 에스에이티라고 그 시험을 여러 차례 봐가지고 자기가 제일 좋은 점수를 그 진학하는 대학에 내도록 돼 있습니다.
음, 음,
어, 제가 보니까는 뭐 시험 점수뿐만 아니라 과목별로 여러 번 시험 봐가지고 과목별로 좋은 점수, 최고 좋은 점수를 내도록 하는 대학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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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하루에 딱 결정이 된다고 하면 그날 컨디션이 나쁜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또 긴장을 너무 많이 하는 친구도 있고 운이 나쁜 친구도 있고 뭐 다양한 오다가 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좀 가혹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여러 차례 좀 시험 기회를 주자. 이번에 코로나 상황에서 이 보는 것도 사실은 시스템상 한 번밖에 기회가 없으니까 우리가 좀 밀어붙인 측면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좀 고-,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음. 한, 한때 두 번인가 본 적이 있지 않았어요? 한 해에?
학력고사를 그 수능으로 변경하는 구십사 년에 그 두 번 했습니다.
네. 네.
그 칠월 달에 보고 십일월 달에 봤는데 그때 그러니까 처음 한번 해보고 접었습니다.
음. 네. 왜요? 왜, 왜 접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칠월 달 시험이 좀 난이도가 쉬웠어요.
예.
근데 십일월 달 시험은 또 어렵게 낸 거예요.
예.
근데 칠월 달에 시험을 못 본 친구들이 십일월 시험을 대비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칠월 점수보다 안 나와버린 거죠.
음. 음. 음.
십일월 점수가 시험이 너무 어렵게 내, 내, 내놓으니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뭐 비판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수능은 한 번으로 하는 걸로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 조절하는 게 쉽지 않아서 그렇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좀 처음 하다 보니까 그 좀 그 교육 당국에서 제대로 준비가 안 된 거죠, 사실은.
음.
사실 두 번 기회를 주는 거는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든지 어쨌든 자기가 못한 부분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걸 차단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절대 점수로 하지 말고 상대평가라는 걸로 해서 어
네. 아니 상대평가도 그날 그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쉽냐 어렵냐는 동일한 조건이니까 상대평가를 하면
음. 아, 그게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안 되나요? 그래요?
저도 거기까지는 깊이는 생각 못 해봤는데, 아니 상대평가로 간다는 게 우리가 상대평가를 우리 그 반에서 반 시험도 상대평가를 하기가 어려운데,
생각도 안 해보고 왜 쉽지 않다고 그래요? 아니 그냥 순수 쭉 그 매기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수험생들의 그 시험마다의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그 쟁점에 좀 집중을 해주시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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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 안 할게.
<laughs>
<laughs> 저는 한 서너 번 보면 좋겠어요.
네, 저도요.
네, 한 서너 번 보면 좋겠어요.
너무 사실은 뭐 스무 살이 지난 학생들에게 음. 공무원 임용고시를 한번 보고 하는 거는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성년이 안 된 학생들에게 한 번에 자기 인생을 뭐 대입이라는 게 사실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결정하도록 하는 시스템은 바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인생에서 어 이십 대 초반, 십 대 말에 보는 그 대학 시험 때문에 어느 대학을 들어가는지가 정해지고 어느 대학을 나오는지에 따라서 그 이후에, 이후의 삶이 정해진다 그러면 굉장히 불합리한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가, 제가 가장 크게 문제 삼는 거는 대학 이후에 그 전환, 그러니까 직업 간 전환 또는 학교 간 전환이 쉽지 않은 구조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또 대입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음,
근데 그 대입 관문을 한 번의 시험으로 결정하는 것이 타당하냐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손 변호사께서 이 이슈를 금주의 시선에 들고 나온 이유가 뭐예요?
음. 아, 수, 이번 기회에 수능 체제를 한번 바꿔보자.
바꾸자?
그러니까 수능을 입시 제도를 교육부나 이런 공급자 중심에서 시험을 보는 학생 중심으로 바꿔보자.
아, 음, 어, 어,
그 사교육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지 말고 사교육을 받는 입장에서 수험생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
네, 음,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편리하고 좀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고 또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드는 게 어떠냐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음, 음, 음. 좋습니다. 병광성님께서 문자 주셨는데요. 구십사 년도에 수능 두 번 해보니까 애들 두 번 고생시킬 거 한 번만 고생시키자라고 해서 어, 그렇게 한 이유도 있었죠라고 하시는데 근데 한 번 봐서 못 되면 또 재수하고 또 삼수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지금 최근에 거의 고삼들이 재수를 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저희 집에 또 그랬어요.
네.
문대건님요. 어, 서너 번 보면 일 년 내내 지옥일 듯이요. <laughs> 긴장감의 연속.
아, 그때그때 최선을 다할 필요도 있지만, 예, 텐션이 떨어지죠.
네 번 하면 조금 더 텐션이 떨어지지 않을까?
다음에 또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하니까.
어. 네, 그 제도라는 거는 뭐 정답은 없고 선택인데 한 번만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거는 좀, 음, 아쉽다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거죠.
음. 네, 저처럼 시험, 중요한 시험에 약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러 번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대학 잘 갔잖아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금주의 시선 손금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